자, 32번 우리 빈칸 해볼게요. 자, 듣기는 기본적으로 네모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빈칸이다. 자, 그러면 이거 결국에 듣기가 무엇인지 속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듣기가 어떤 속성인지를 우리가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자, 볼게요. 특화된 터치는 촉각이죠. 특화된 뭐 촉각의 형태이다. 그 다음에 instinct, 이거는 그러면은 본능이다. 이게 습득된 그 스킬이기보다는. 자, 그리고 저항감이래요. 주파수의 변화에 대한 어떤 저항이다. 그리고 훌륭한 방법이다. 더 좋은 이해도를 갖기 위한. 그리고 여기에서는 진동을 느끼는 것과는 다른 경험이다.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듣기의 속성에 대해서 찾아볼게요. 자, 소리는 단순하게 얘기해서 진동하는 공기이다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귀가 그것을 받아들여서 그 다음에 convert, 그러면 요거는 전환시키다. 무엇으로 전환시키냐? 전자신호로 전환시키고요. 자, 그리고 그 전자신호들은 무엇이 되냐? 뇌에 의해서 해석이 됩니다 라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런 과정을 겪는데요. 소리는 진동하는 공기이다. 자, 그리고 그래서 듣기의 감각이니까 청각이죠. 그리고 청각이 이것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감각은 아니다. 그러니까 진동을 변환시킬 수 있는 유일한 감각이 청각은 아니다. 촉각 또한 이것을 할 수 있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만약에 당신이 길 옆에 서서 있다면, 그리고 여기 주어 동사야. 커다란 트럭이 그 옆을 지나가면 당신은 그 진동을 듣는 것인가 아니면 느끼는 것인가. 자, 이거 다들 경험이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우리 큰 뭐 비행기라던가 아니면 커다란 트럭 같은 거 옆에 버스나 이런 거 옆에 지나갈 때 소리도 나지만 뭐 이렇게 몸에 진동이 같이 느껴지긴 하잖아요. 자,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대답은 둘 다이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럼 둘 다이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소리를 듣기도 하는 거고 느끼기도 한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한번 더 가볼게요. 소리는 진동 공기가 신호로 전환된 것. 자, 우리가 듣는 것. 자, 듣기 플러스. 그래서 청각은 결국에 뭐야? 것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느끼는 것이기도 하다 라는 얘기죠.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또 밑으로 한 번 더 확인을 해볼게요. 그래서 아주 낮은 주파수에서는, 자, 아주 낮은 주파수에서는 귀는 비효율적이 된대요. 그리고 몸의 나머지 부분이, 청각 부분이, 나머지 청각 부분이 take over, 이 귀의 기능을 떠맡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for some reason, 여러 가지, 몇 가지 이유로 우리는 자, 구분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듣기와 그 다음에 느끼는 것, 그 진동을 느끼는 것과 듣기를 느끼는 것, 듣는 것 사이에 구분을 짓지만, 하지만 현실에서는 인 거지. 자, 그래서 지금 봐봐. 자, 낮은 주파수에서는 귀가 잘 듣지 못해요. 그래서 어떤 터치가 starts to take over, 그것을 지금 떠맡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현실에서는 그것들은 같은 것이다. 그럼 뭐야? 진동을 느끼는 것은 소리를 듣는 것과 같다란 얘기죠. 그럼 여기를 다시 정리해 볼게요. 쓴 소리를 것과 같다라고 여기가 정리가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러한 속성을 갖고 있다란 얘기죠. 그래서 deafness는 귀가 안 들리는 거죠. 청각이 안 들리는 거. 그래서 귀가 안 들리는 것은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자, that이라는 사실을 의미하는 게 아니래. 당신이 듣지 못한다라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 자, 무엇을 의미하냐? There is something wrong with the ears. 그냥 귀에 뭔가 잘못된 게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래요. 그래서 완전히 귀가 안 들리는 사람조차도 여전히 소리를 듣고 느낄 수 있다. 근데 소리를 듣고 느낄 수 있는데 아까 전에 소리가 들어와가지고 뇌에 해석이 되는 거잖아요. 그 어디 부분이 고장났다란 얘기죠. 자, 그러면 듣기의 속성은 뭐죠? 진동을 느끼는 거, 소리를 듣는 거 같은 것이다 라는 얘기지. 자, 그러면 이거 1번이 돼야 되겠죠? 왜냐면 뭐 이거 습득된 거 아니다. 뭐 이거 본능이다. 본능이면 모든 사람 다 들어야 되죠? 그리고 낮은 주파수, 그러니까 주파수 변화에 대한 얘기는 안 나왔고요. 그리고 뭐 이해도 안 나왔고요. 자, feeling vibration이랑 같은 건데 이 different from이죠. 그래서 1번이 답이 됩니다.